청소기의 혁신 A9S. 청소가 이렇게 쉬워지다니. LG 청소기 사용후기. 청소할 때마다 손목의 피로감이나 배터리 소진으로 인한 번거로움을 경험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복잡한 조작으로 스트레스를 받으셨다면 이제 그런 걱정은 놓아두셔도 됩니다. LG전자 코드제로 A9 Air 무선 청소기. 이 제품의 가벼운 무게 덕분에 사용 중 손목에 부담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40분 동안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 성능 덕분에 집안 구석구석까지 한 번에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사용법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LG 코드제로 A9 에어와 함께 청소의 혁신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스마트한 청소의 혁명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바로 LG전자 코드제로 R5 로봇 청소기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집안일은 자주 뒤로 미뤄지곤 하는데요. 이 로봇 청소기는 그런 고민을 덜어줍니다. 매번 충전 상태를 확인할 필요도 없고 구석구석 놓치는 먼지도 걱정 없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기능으로는 원격 제어가 있습니다. 어디서든지 스마트폰을 통해 청소를 시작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자동 충전 기능 덕분에 배터리 걱정에서도 자유로워집니다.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140분 동안 지속되는 긴 사용시간과 뛰어난 LDS 센서입니다. 이 센서는 집안의 구석구석까지 꼼꼼하게 청소해줍니다. 이제 여러분도 LG 코드제로 R와 함께 편리하고 효율적인 청소를 경험해보세요. 이 제품은 청소의 판도를 바꿀 LG전자 코드제로 A9S 무선 청소기 올인원 타워 세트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청소를 하면서 전선에 걸려 넘어질 뻔한 경험이나 먼지통을 비우는 일에 번거로움을 느껴보셨을 겁니다. 또한 배터리가 금방 닳아버려 중간에 멈추는 상황도 하죠. 하지만 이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제품은 무선의 자유로움을 제공하여 집 안 구석구석까지 전선 걱정 없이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먼지통 관리도 매우 편리해졌어요. 간단히 분리해서 손쉽게 비울 수 있는 기능 덕분에 더 이상 번거롭게 느껴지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긴 사용시간으로 중간에 멈추지 않고 한 번에 집 전체를 정돈할 수 있는 장점이 돋보입니다. 이번 기회에 LG 코드제로 A9S로 새로운 청소 기준을 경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